안녕하십니까. 대한피부과의사회 회장 조학래입니다. 오늘은 가을철 탈모에 대한 정확한 내용과 여러분들의 궁금증에 대해서 답변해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가을에는 왜 머리가 더 빠지는 걸까요? 탈모 환자나 정상인이나 모두 가을철에는 머리가 많이 빠지게 됩니다. 그 이유는 우리의 모발도 계절을 타기 때문이죠. 실제로 구월경에 탈모량이 가장 많고 이월경에 탈모량이 가장 적습니다. 그 이유는 칠, 팔월의 여름의 뜨거운 태양 광선과 그 높은 온도가 모발의 성장에 악영향을 주기 때문입니다. 또한 모발의 성장에는 남성 호르몬인 안드로겐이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이러한 호르몬들 역시 계절에 따라 연주기 변동이 있기 때문입니다. 즉 가을철에는 누구나 탈모량이 증가하는데 이는 자연적인 현상이므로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가을철 탈모와 일반 탈모의 차이가 있나요? 우선 일반적인 탈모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가장 흔한 탈모증 세 가지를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안드로겐성 탈모증은 사춘기 이후 성인에서 주로 앞머리와 정수리에서 천천히 진행하는 유전성 탈모증이고, 원형 탈모증은 모든 연령에서 가능하나 특히 소아나 젊은 성인에서 주로 발생하는 자가 면역의 일종입니다. 마지막으로 휴지기 탈모증은 매우 극심한 스트레스, 열병, 출산, 수술, 약제 등으로 인하여 일시적으로 빠지는 탈모를 말하며, 두피 전체에서 모발이 그야말로 술술술 빠지는 증상을 나타냅니다. 이에 반해 가을철 탈모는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계절에 따른 자외선 양의 변화와 남성 호르몬인 안드로겐 양의 변화로 정상적으로 빠지는 탈모로 큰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일상 속에서 가을철 탈모를 예방하는 방법이 있을까요? 일상 속 탈모를 예방하는 가장 중요한 것은 두피 모발의 손상을 막아주는 것과 두피를 청결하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잦은 파마나 염색은 삼가하는 게 좋겠죠. 그리고 헤어드라이를 사용할 때는 너무 뜨거운 바람으로 말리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샴푸 후에 세제를 완전히 헹궈내는 것이 필요하고요. 왁스나 린스 등을 사용할 때는 두피에 묻지 않도록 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무리한 다이어트나 심한 스트레스는 모발 건강에도 좋지 않으니 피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최근 두피 문신이나 관련 시술이 많아지는데 탈모에 영향이 있나요?
실제로 중년 여성들이 정수리가 휑해지는 경우가 많은데 이거를 커버하기 위해서 두피 문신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두피는 검정색으로 문신이 되고 모발은 빠지고 그러다 보니까 이 보이는 모습이 더 어, 어색하고 좀 불편해 보이는 그런 경우가 있었습니다. 두피 문신은 바늘의 침투 깊이를 볼 때 매우 침습적입니다. 세균 감염이나 상처에 의한 흉터 발생도 늘 염두에 둬야 하고요. 이런 부작용이 발생되었을 때 기존 모발들에게 악영향을 끼쳐 탈모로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찔러지는 바늘 자체에 의해서도 모근이 손상돼서 탈모를 초래할 수도 있습니다. 두피 문신의 경우에는 반드시 의사를 통한 시술을 받으셔야 합니다. 시중에 탈모에 좋다고 하는 영양제나 샴푸 및 제품이 많은데 탈모에 도움이 되나요? 최근에 인터넷에서 탈모를 예방한다는 샴푸 관련 제품들이 홍보되고 있고 가격 또한 고가인 경우가 많은데요. 일부 샴푸 중 모발의 성장에 도움이 되는 성분이 들어가 있는 경우도 있지만 샴푸는 머리를 감고 씻어내기 때문에 충분한 흡수가 되지 않고 치료 효과를 기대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탈모의 증상을 느꼈을 때는 이렇게 무분별하게 판매되고 있는 샴푸나 모발 제품을 쓸 것이 아니라 탈모의 정확한 원인을 파악하여 원인에 따른 올바른 치료를 하는 것이 최선책입니다. 탈모를 정확히 진단할 수 있는 피부과 전문 병원에 내원하셔서 정확한 진단을 받은 후에 진단에 따라 치료를 받으시면서 임상적으로 검증된 제품을 병용 사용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우리나라에 계신 모든 탈모인 여러분, 탈모는 치료될 수 있습니다. 탈모는 분명히 개선되고 치료될 수 있으니까 용기를 가지시고 어, 제대로 된 치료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